제가 당신에게 비밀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절대로 당신 자신 안의 생각의 힘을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이 세상은 원래 다양한 형태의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고 생각도 그 중요한 일부입니다. 마음속으로 건강, 부, 기쁨, 행복, 그리고 다른 좋은 것들에 대한 생각을 반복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이 현실이 될 것이라고 절대적으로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절대로 질병, 슬픔, 실패, 가난에 대해 생각하지 마세요. 모든 부정적인 생각을 완전히 제거하세요. 현재 당신이 아무리 고통스럽고 좌절하고 절망에 빠져 있더라도 모든 나쁜 일은 결국 지나갈 것이라고 믿으세요. 막다른 길에 다다르면 반드시 새로운 길을 여는 빛이 나타날 것이라고 굳게 믿으세요. 당신이 믿기만 한다면 그것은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아주 오래전 아프리카의 한 부족에서 있었던 이야기라고 전해집니다. 이 땅에서는 남자가 아내를 맞이하려면 소를 예물로 바쳐야 했습니다. 소 한 마리는 못생긴 여자, 두 마리는 평범한 여자였습니다. 소 서너 마리는 중간 정도의 여자, 대여섯 마리는 아름다운 여자, 아홉 마리는 가장 높은 예물로 선녀처럼 아름다운 여자에게 주어졌습니다. 이 부족의 족장에게는 세 딸이 있었습니다. 두 언니는 아름답고 똑똑해서 성인이 되자마자 아홉 마리의 소를 예물로 받고 시집갔습니다. 막내딸은 외모가 못생기고 게을러서 아무도 청혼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먼 곳에서 한 남자가 부족에 찾아왔습니다. 그는 족장의 막내딸을 보고 말했습니다. 존경하는 족장님, 저는 당신의 막내딸을 아내로 맞이하기 위해 아홉 마리의 소를 예물로 바치겠습니다. 허락해 주시겠습니까? 족장은 매우 놀랐지만 기뻐하며 막내딸을 그 남자에게 시집 보냈습니다. 몇 년 후 족장이 막내딸의 집을 지나가다가 들러서 딸이 눈부시게 아름다워진 것을 보고 완전히 놀랐습니다. 그녀는 우아할 뿐만 아니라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요리도 잘하고 매우 현숙했습니다. 놀란 족장은 사위에게 물었습니다. 자네는 무슨 마법이라도 부렸는가? 내 딸이 어쩌면 이렇게 기적적으로 변했는가? 사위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저는 단지 그녀가 아홉 마리의 소 예물에 걸맞은 가치가 있다고 항상 믿었습니다. 그 믿음이 그녀의 마음에 깊이 새겨져 그녀는 항상 그 가치에 맞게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마침내 그녀는 정말로 아름답고 훌륭한 여성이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그 남자가 소녀의 마음에 심어준 긍정적인 생각이 그녀를 완전히 바꾸는 데 도움이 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홉 마리의 소의 가치가 있고 가장 아름답고 훌륭한 여성이라고 인정받았을 때 그녀는 점차 빛나기 시작했고 기품 있는 여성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생각의 힘입니다. 오랫동안 인간은 정신력을 신비로운 것으로 여겨 그 존재를 믿으면서도 그 힘의 근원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사실 답은 하나뿐입니다. 그 힘은 각자의 자신에게서 나옵니다. 그것은 생각을 통해 마음에서 발산되는 에너지입니다. 생각은 실제로 존재하며 그것은 인간의 에너지장에서 나옵니다. 그러나 이 에너지장은 인간이 끊임없는 욕망에 휩싸이면 약해집니다. 욕망을 줄이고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하며 선행을 많이 하면 이 에너지원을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덕행이 바로 인간 에너지의 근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련이란 다름 아닌 심성과 덕행을 닦는 것입니다. 생각이 집중될수록 힘은 커집니다. 이것이 바로 옛사람들이 정성이 지극하면 하늘이 감응한다고 말한 이유입니다. 불교에서도 한결같은 정성은 한결같은 이익을, 열결같은 정성은 열결같은 이익을 가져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대담한 사람들은 결단력이 있고 생각이 강하고 확고하며 너무 많이 생각하는 사람들처럼 의심하지 않기 때문에 성공하기가 더 쉽습니다. 따라서 올바른 사상은 단순할수록 좋고 순수할수록 성공하기 쉽습니다. 반대로 의심이 많고 망설이는 사람들은 성취를 이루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인간의 삶은 바로 에너지를 소모하는 과정입니다. 제어하는 방법을 모르면 인간의 에너지장은 점점 약해질 것입니다. 인간의 힘은 헛된 생각으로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분산되고 약해집니다. 잡생각이 많은 사람들은 정신을 소모하고 자신의 기혈과 에너지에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하는 것이 정신을 기르고 기혈을 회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폐관 수련을 하는 사람들이 다시 나타난 후 성공을 쉽게 이루는 이유는 수련 과정을 통해 풍부한 내력을 축적했기 때문입니다. 생각의 힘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각 사람의 에너지도 같지 않지만 같은 사상과 목표를 가진 사람들은 서로 에너지를 공명시킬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같은 생각에 집중하면 힘을 축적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은 바로 자신의 에너지장을 사용하여 강력한 생각을 만들어내고 그럼으로써 평범한 사람들이 할 수 없는 비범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 공을 발할 때는 고도로 집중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효과가 크게 떨어집니다. 공을 발하는 동안 외부에서 더 강한 저항 에너지가 들어오면 과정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공을 발하는 사람에게 해를 끼칠 수도 있습니다. 인간의 몸에는 건강을 보호하고 외부로 작용하는 힘을 만들어내는 에너지장이 있습니다. 이 에너지장을 형성하는 기초는 바로 몸 안의 음양과 오행의 균형입니다. 인간은 음양의 두 기운으로 태어나 오행으로 형성되었습니다. 생명의 구조는 오행에 기초하고 생명의 활력은 음양의 조화에 의존합니다. 오행은 목, 화, 토, 금, 수를 포함합니다. 목은 간을 주관하고 화는 심장을 주관하고 토는 비장을 주관하고 금은 폐를 주관하고 수는 신장을 주관합니다. 각 장부는 또한 다른 정신적 요소들을 저장하는 곳입니다. 간은 혼을 주관하고 심장은 신을 주관하고 비장은 의를 주관하고 폐는 백을 주관하고 신장은 지를 주관합니다. 오행은 또한 도덕적 품성을 지배합니다. 간은 인을 주관하고 심장은 예를 주관하고 비장은 신을 주관하고 폐는 의를 주관하고 신장은 지를 주관합니다. 동시에 그것들은 또한 인간의 감정 상태와 관련이 있습니다. 간은 분노를 주관하고 심장은 기쁨을 주관하고 비장은 근심을 주관하고 폐는 슬픔을 주관하고 신장은 두려움을 주관합니다. 이것들이 바로 인간의 에너지장을 구성하는 요소들입니다. 음양의 작용 아래 이 요소들은 몸 안에서 다른 역할을 발휘할 것입니다. 에너지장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것이며 단지 강도와 완성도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그것은 몸 안의 음양 균형과 오행의 조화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습니다. 음양이 왕성하고 오행이 충만하면 에너지장은 강하고 완전해집니다. 반대로 음양이 쇠약하고 오행이 부족하면 에너지장도 약하고 부족해집니다. 이 에너지장이 바로 전통의학의 정기입니다. 정기는 몸이 음양의 균형을 이루고 오장육부가 조화롭게 활동할 때 생성됩니다. 그것은 건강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다른 상황에 따라 외부적인 영향을 만들어냅니다. 몸이 고요할 때는 자신을 보호합니다. 몸이 움직일 때는 외부로 향하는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바로 한의학의 정기존내, 사불가간의 원리입니다. 에너지장이 외부로 작용할 때 그 원리는 물줄기와 같아서 나누면 약하고 합치면 강합니다. 인간의 모든 생각은 마음에서 나옵니다. 마음은 욕망을 낳는 곳이므로 인간의 에너지장도 마음의 지배를 받습니다.
마음의 욕망이 너무 많으면 에너지가 분산되고 외부로 향하는 힘이 약해지며 몸을 보호하는 능력도 감소합니다. 반대로 마음이 욕망에 얽매이지 않으면 에너지장은 더 집중되고 외부로 향하는 힘이 커지며 자신을 보호하는 에너지도 강화됩니다. 따라서 인간이 사심 없고 욕심 없는 상태에 이르고 마음이 평온하고 단순하게 살 때 내면의 힘은 강화되고 최대한 발휘될 것입니다. 가장 강한 에너지장은 외부의 침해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가장 견고한 방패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불교의 선종에서 언급되는 선정 상태입니다. 이 경지에 이르면 발산되는 생각은 종종 상상하기 어려운 기적적인 효과를 낳습니다. 인간의 모든 행동, 말, 심지어 스쳐 지나가는 생각조차도 에너지장이 만들어내는 힘의 외부적인 표현입니다. 말과 행동의 영향은 쉽게 알아볼 수 있지만 어떤 사건에 대한 생각도 보이지 않는 영향의 한 형태입니다. 생각은 공간의 파동의 형태로 존재하며 시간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한 가지 일에 전념하면 성공할 가능성이 매우 높지만 망설이고 결단력이 부족하면 목표를 달성하기 어렵습니다. 인간이 발산하는 생각의 힘은 정말로 신비롭습니다. 어떤 문제에 직면했을 때 각 사람은 자신만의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생각이 결정이 되면 몸 안의 에너지장은 그에 따라 뇌를 통해 외부로 작용하는 힘을 발산합니다. 이 힘이 바로 생각의 힘입니다. 그러나 각 사람의 에너지장이 같지 않고 집중도도 다르기 때문에 발산되는 힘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강한 사람도 있고 약한 사람도 있습니다. 인간의 에너지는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떤 일을 하든지 치러야 할 대가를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부자가 되고 싶거나 승진하고 싶거나 건강하고 싶다면 각 사람은 이해득실을 평가하고 적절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권력과 돈을 얻은 후에 건강이 급격히 나빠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너무 오랫동안 불안과 스트레스 속에서 살아 내면의 에너지가 자신도 모르게 서서히 고갈되었기 때문입니다. 두려움, 불안, 우울, 좌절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은 에너지를 매우 빠르게 소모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불리한 감정에서 멀리 떨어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민간에는 사람으로 태어나 나쁜 업을 짓지 말라, 머리 위 세제 신령이 있다는 말이 전해져 내려옵니다. 이 말은 신령이 항상 지켜보고 있으니 나쁜 생각을 하거나 악한 일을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나쁜 생각을 품으면 그는 스스로 인과응보의 굴레에 빠지고 필연적인 결과는 하늘과 땅의 징벌처럼 찾아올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좋은 일을 하든 나쁜 일을 하든 각 사람은 외부로 어떤 정보를 발산하기 때문입니다. 이 정보는 공간에 영원히 존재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나쁜 일을 하면 발산되는 정보는 그 사람의 특징적인 흔적을 지니고 공간에 존재하게 됩니다. 동시에 피해를 입은 사람도 정의를 찾기 위해 정보를 발산할 것입니다. 이 두 정보원이 만나면 필연적으로 일어나는 것은 에너지의 대결입니다. 사건이 발각되면 피해를 입은 사람은 복수할 방법을 찾을 것입니다. 사건이 발각되지 않으면 바로 그 생각과 발산된 에너지가 공간에서의 승패를 결정할 것입니다. 따라서 자신이 하는 일이 아무도 모를 것이라고 절대로 생각하지 마세요. 업보가 찾아올 때 자신이 발산한 정보가 바로 자신을 고발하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생각의 힘은 바로 발신자의 에너지로부터 수신자에게 미치는 영향입니다. 그것은 상대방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힘의 한 형태입니다. 제가 관찰한 기이한 현상 중 하나는 부모님, 특히 어머니입니다. 자녀의 삶과 학업에 대해 너무 걱정하고 관심을 가지면 중년이 되었을 때 건강이 매우 좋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자녀에게 덜 간섭하고 너무 걱정하지 않는 부모님은 보통 더 건강합니다. 이것은 그들의 심혈과 에너지 소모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축복과 기도도 축복하는 사람으로부터 축복받는 사람에게 미치는 에너지의 영향입니다. 그것들은 수신자에게 일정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종교가 항상 존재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주된 이유는 이 신비로운 에너지의 존재 때문이므로 종교는 쇠퇴하지 않고 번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랫동안 인간은 이 에너지의 형성 원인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다른 점은 저주는 저주하는 사람, 자신의 에너지를 대량으로 소모하는 반면 축복과 기도는 자신의 에너지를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축복을 기반으로 하는 종교가 점점 더 강력하게 발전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신앙의 관점에서 볼 때 현재 세계에는 다양한 종교가 있습니다. 믿음은 다를 수 있지만 모두 진실함과 선함을 중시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대인관계의 관점에서 볼 때 진은 모든 사람에게 정직하다는 의미이고 신은 신의를 지킨다는 의미이며 선은 인자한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고 다른 사람을 기꺼이 돕는다는 의미입니다. 종교에서는 이것이 자신의 믿음에 대한 절대적인 경건함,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유지하고 항상 선한 마음을 유지하는 것으로 표현됩니다. 그때 인간은 신령의 보호를 받게 될 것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만약 어떤 사람이 정직하고 신의를 지키며 다른 사람을 자주 돕는다면 그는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고 축복받을까요? 환난을 당했을 때 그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많은 기도를 받아 자신의 에너지장을 강화하는 강력한 에너지원을 형성하고 그럼으로써 질병을 완화하고 재앙을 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신령의 개입이 아니라 집단 에너지의 결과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왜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여전히 질병과 재앙을 피할 수 없는지 궁금해할 수 있습니다. 사실 아무도 인간의 생로병사의 법칙을 피할 수 없습니다. 만약 이 에너지원으로부터 보호를 받지 못한다면 결과는 훨씬 더 심각할 수 있습니다. 이 관점에서 볼 때 부유한 사람은 자선을 자주 베풀고 덕을 쌓아 세상을 도와야 합니다. 관용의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돕는다면 그는 사랑받고 축복받을 것이며 그 덕분에 사업은 더욱 견고해지고 재우는 더욱 번창할 것입니다. 반대로 이기적이고 무자비하게 산다면 세상 사람들에게 저주를 받고 그의 재물이나 건강도 빠르게 쇠퇴할 것입니다. 자세히 관찰하면 많은 부자들이, 특히 부정한 수단으로 부자가 된 자들이 선행을 거의 또는 전혀 하지 않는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사기와 속임수에 의존하여 재산을 축적하지만 결국에는 빠르게 몰락합니다. 반대로 대기업가들과 오래된 기업들이 여전히 그들의 위치를 유지하는 것은 그들이 수입의 상당 부분을 사회에 기여하고 국민의 신뢰를 얻기 때문입니다. 노자는 도를 따르면 날마다 덜어낸다고 말했습니다. 이 손해는 단순한 손실이 아니라 불필요한 야망을 버리고 삶을 유지하는 데 정말로 필요한 것만 남기는 것입니다. 도를 닦는 사람은 아무것도 잃지 않고 에너지를 다른 형태로 전환하여 물질의 속박에서 벗어나 정신적인 승화와 강력한 에너지장을 얻습니다. 이것이 바로 잃는 것이 있으면 얻는 것이 있다는 법칙입니다. 물질에 얽매인 사람은 몸과 마음이 필연적으로 피곤해집니다. 이것은 건강에 좋지 않고 수명이 단축되며 삶의 질도 떨어집니다. 반대로 물질에 얽매이지 않는 사람은 정신이 편안하고 몸이 건강하며 에너지장도 점점 더 견고해집니다. 가장 금기시해야 할 것은 얻을까 잃을까 하는 심리입니다. 그런 불안한 마음 상태는 건강에 심각한 해를 끼칩니다. 사실 생각의 힘에 대한 원리는 매우 간단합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나쁜 일을 많이 하면 그는 많은 사람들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고 그 저주들은 바로 외부에서 작용하는 에너지의 한 형태입니다. 만약 이 부정적인 에너지원이 그 사람의 보호 에너지보다 크면 그것은 그에게 직접적으로 작용하거나 주변의 것들에 작용하여 심각한 손실을 초래할 것입니다. 만약 부정적인 에너지가 너무 크면 그것은 그 사람의 생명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이 사람이 강력한 에너지장을 가지고 있고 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받는다면 그 부정적인 에너지는 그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지 않고 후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민간에서 말하는 업보가 대를 잇는다는 관념입니다. 실제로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의 한 형태이며 생각의 에너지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에너지는 인간의 의식을 통해 발산됩니다. 공간으로 전달되어 강도가 다른 에너지 파동을 형성합니다. 그것은 사물의 존재와 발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사물의 본질을 직접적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에너지의 영향 정도는 개인에 따라 다릅니다. 강력한 생각을 가진 사람은 물질의 상태에 영향을 미치고 다른 사람의 의식에 영향을 미치며 심지어 그들의 생각을 통제할 수도 있습니다. 많은 일들이 언뜻 보기에는 인간이 결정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필연적인 법칙을 따릅니다. 주식시장을 예로 들어 보겠습니다. 주가가 일정 수준까지 오르면 공매도 세력이 점차 우세해져 모든 사람들이 앞다투어 팔게 됩니다. 반대로 주가가 일정 수준까지 떨어지면 매수 세력이 우세해지고 상승 추세가 점차 나타날 것입니다. 따라서 시장이 상승할지 하락할지를 결정하는 방법은 어떤 종류의 생각이 우세한지에 달려 있습니다. 국가나 지도자의 정책도 사람들의 생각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악행을 많이 저지르지만 강력한 세력을 가지고 있어 다른 사람들이 분노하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다면 그 희생자들은 그 사람이 보응을 받기를 조용히 바랄 것입니다. 그때 그 수많은 생각들이 에너지를 발산하여 결합하여 공간에 존재하는 에너지 파동의 원천을 형성할 것입니다. 한 사람의 에너지장도 강할 때가 있고 약할 때가 있습니다. 만약 그 사람의 보호 에너지장이 약해지는 시기가 오면 공간의 부정적인 에너지 파동이 그에게 직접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 에너지는 심각한 질병이나 교통사고와 같은 예기치 않은 사고 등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정기를 유지하고 부정적인 에너지의 영향을 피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에너지를 영원히 유지하면서 쇠퇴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생로병사는 자연의 법칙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그것에 저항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어떤 일을 하든지 자연에 어긋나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스스로 재앙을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일본의 에모토 마사루 박사는 그의 저서 물의 메시지에서 과학적 실험을 통해 인간의 생각이 에너지를 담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인간이 같은 병의 물에 대해 다른 생각을 가질 때 물의 결정은 그에 따라 변합니다. 인간이 다른 선택을 할 때 다른 형태의 의식 에너지가 형성됩니다. 이 조합의 결과는 우연일 수 있지만 그것들은 인류의 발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인류의 발전이 그들 자신의 선택에 달려 있음을 의미합니다.
인류는 무수한 생각을 통해 무수한 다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선택은 전적으로 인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올바른 선택을 하면 결과는 인류에게 이로울 것입니다. 잘못된 선택을 하면 결과는 해로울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누구나 어려움과 도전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긍정적이고 강력한 생각을 통해 자신을 위한 강력한 에너지장을 구축하고 그럼으로써 역경을 극복하고 성공을 거둡니다. 반면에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점차 자신의 에너지장을 소모하고 결국 자신을 패배시키고 점점 더 어려움에 빠져듭니다. 다른 생각은 다른 에너지장을 만들고 다른 에너지장은 다른 운명을 결정합니다. 생각의 에너지장을 바꾸는 것이 바로 운명을 바꾸는 것입니다. 생각의 에너지장이 올바르다면 인생도 올바를 것입니다. 우주와 하늘과 땅에는 자기장이 있습니다. 하늘과 공간에는 자기장이 있습니다. 산과 강에는 자기장이 있습니다. 강과 시내, 호수와 바다에는 자기장이 있습니다. 나무와 꽃, 풀에는 자기장이 있습니다. 곤충과 동물에는 자기장이 있습니다. 세상의 만물은 모두 고유한 자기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주의 가장 진보된 진화의 산물인 인간은 만물과 같은 기본적인 에너지장을 소유할 뿐만 아니라 의식, 사상, 사고 활동 덕분에 몸과 마음의 에너지장이 탁월함과 융합 능력을 가지고 있어 더 많은 길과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이런 의미에서 인간의 에너지장은 실제로는 생각과 정신의 에너지장입니다. 마음이 움직이고 생각이 일어날 때마다, 의식이 활동할 때마다 인간은 자신과 주변의 사물과 사건에 영향을 미칩니다. 과학은 또한 이 에너지가 선택적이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어떤 층위의 사물과 결합하기로 선택하면 그것은 그 층위에서 작용하여 그 층위의 힘을 강화하고 그럼으로써 다른 운명과 인생길을 만듭니다. 길은 사고를 결정하고 눈 깜짝할 사이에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의 에너지장을 향상시키고 정화하는 열쇠는 내면의 양심의 빛 아래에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 활동을 주도적으로 조절하여 생각이 항상 더 높은 에너지 층위에서 작동하도록 하고 사상이 생명의 긍정적이고 빛나는 창조적인 채널에서 활동하도록 유지하십시오. 생각의 에너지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강력합니다. 당신이 그것에 집중하면 그것은 계속해서 독특한 진동 주파수를 발산하여 같은 주파수의 생각을 끌어당기고 조화롭게 공명합니다. 그럼으로써 강력한 에너지장을 형성하여 같은 에너지를 가진 사람, 사건, 사물을 끌어당깁니다.
그렇다면 변화무쌍한 외부 환경 속에서 어떻게 강력하고 조화로운 생각의 에너지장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첫째, 길이 밝아야 합니다. 당신은 자신의 의식을 위해 생명력이 넘치는 길을 열어야 합니다. 유형의 물질의 속박을 극복하고 끊임없이 영혼의 순수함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때 당신의 생각 활동은 정신과 영혼의 층위에서 작동하여 강렬한 생명을 표현할 것입니다. 둘째, 동기가 순수해야 합니다. 당신은 자신의 초심을 조절해야 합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하늘을 공경하고 사람을 사랑하며 무아의 이타심으로 마음을 움직이고 생각을 일으킬 때마다 선을 향하고 다른 사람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십시오. 하늘의 도를 따르면 만물로부터 긍정적인 반응과 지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때 하늘과 땅의 많은 자원들이 자동으로 당신을 돕고 성공하도록 도울 것입니다. 셋째, 의지가 굳건해야 합니다. 당신은 자신의 삶의 사명을 찾아야 합니다. 자신의 재능과 열정을 발견하고 그럼으로써 확고한 믿음을 강화하고 끊임없이 인내해야 합니다. 바로 이 핵심적인 믿음이 당신이 내면을 굳건히 지키고 외부 환경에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 당신의 에너지장이 항상 안정되도록 할 것입니다. 넷째, 정신이 순수해야 합니다. 당신은 자신의 의식을 정화해야 합니다. 끊임없이 부정적인 것을 씻어내고 버리고 끊임없이 올바른 견해와 긍정적인 사상으로 마음을 채워야 합니다. 빛으로 자신의 정신 공간을 채울 때 당신의 생각은 항상 긍정적이고 정면적인 주파수를 유지할 것입니다. 다섯째, 생각이 집중되어야 합니다. 당신은 자신의 모든 정력, 정신, 주의력을 당신이 정말로 좋아하는 한 가지 일에 쏟아부어 마음과 행동이 하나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당신은 내적인 소모를 겪지 않고 높은 정신적 가치를 창조하고 동시에 일에서 도덕을 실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섯째, 감정이 즐거워야 합니다. 당신은 자신의 의식을 조절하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평화롭고 즐거운 심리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몸과 마음이 자연스럽게 움직일 때 당신의 의식은 유연해지고 당신의 에너지는 가득 차며 당신의 에너지장은 즐거워지고 당신은 쉽게 성공을 거둘 것입니다. 흐름을 따르면 만사가 순조롭게 풀리는 것은 마치 신령이 이끄는 것과 같습니다. 정신이 열린 사람은 자신의 생각을 특히 소중히 여기고 자신의 정신 에너지장을 지킬 것입니다.
그들은 자각하고 정신을 제자리로 돌려놓고 내관내조하며 내적인 공사를 쌓는 데 전념하고 긍정적이고 아름다운 생각의 에너지장으로 자신을 감싸 몸의 모든 세포가 통하게 할 것입니다. 생각은 행동의 씨앗이고 행동은 바로 씨앗의 결과입니다. 생각의 작용력은 매우 큽니다. 선한 생각의 작용력은 결국 믿을 수 없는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기적은 실제로 존재합니다. 당신이 점점 더 좋아지고 점점 더 빛나고 점점 더 부유해질 것이라고 믿으세요. 자신을 믿으면 당신은 이미 절반은 성공한 것입니다. 자신이 건강하다고 믿으면 당신은 두려움을 이기고 건강을 얻을 것입니다. 자신이 행복을 가져다 줄 능력이 있다고 믿으면 당신의 가정은 따뜻하고 화목해질 것입니다. 생각은 바로 힘입니다. 생각은 바로 당신의 행운과 기운입니다. 당신의 기운은 바로 당신의 에너지이고 당신의 에너지는 당신의 현실 상태를 결정합니다. 삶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불평하지 마세요. 단지 마음을 위로 향하게 하세요. 에너지장이 충분히 강하면 당신은 반드시 더 큰 힘을 끌어당겨 천지를 뒤집고 모든 일을 더 좋게 만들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만법은 모두 마음에서 생기고 모든 것은 생각에 따라 변합니다. 여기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내용이 당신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 지지를 표현하고 당신이 점점 더 좋아질 것이라고 믿으세요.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오른쪽에 구독 버튼을 눌러 우리와 더 깊이 연결되세요. 선한 지식을 널리 퍼뜨리기 위해 기꺼이 공유해주세요. 공덕은 무량합니다.